변호사 자격증이 없는 사무장이 변호사와 브로커를 고용해서 차린 로펌을 이른바 사무장 로펌이라고 합니다.
각종 불법, 변태 영업을 하는 이런 사무장 로펌을 검찰이 대대적으로 수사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한 십 년 전에 이천십오 년이었나요? 이 변호사님들께서, 뭐 제가 비난하는 취지는 절대 아닙니다만 변호사님들께서 직접 수행하는 경우가 거의 없었어요. 전부 다 뭐 사무장이나 실장 이런 분들께서 다 처리를 하고, 그것 때문에 또 구속되신 분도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정말로 이건 문제가 아닌가. 특히나 정작 가장 도움이 필요한 회생파산, 법인회생파산, 개인회생파산, 의뢰인들께서는 이 변호사를 아직까지 만나기 어려운 구조가 돼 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내가 좀 개선을 하고 기여를 하고 싶다 라고 생각했던 게 사실 저의 회생파산을 시작하게 된 계기였고요. 이 회사가 결국 다시 살아났었을 때, 정상 영업이 됐었을 때, 혹은 엠앤에이가 됐었을 때, 제가 평소에도 늘 이제 좀 비유를 하지만 기업의 의사, 법인회생파산은 기업의 의사라는 비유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기업을 성공적으로 되살려냈다.
제가 회생 신청하자 말씀드리고 회생 신청을 하니까 회사가 살아나는 거예요. 그리고 개인분들, 저한테, 저한테 오시는 분들은 대부분 어떤 분들이냐면은 어, 낭떠러지 끝에 서 있는 분들입니다. 그분들 제가 끝까지 손 잡고 낭떠러지에서 떨어지는 걸 잡아드린다던가.
파산도 제가 늘 강조드리는 것처럼 뭐 회사가 끝나고 청산하고 소멸한다고 해서 끝이 아니에요. 파산을 하고 이렇게 해서 법률적 리스크를 최소화시킨 상태에서 회사를 정리를 하고 다시 시작하기 위한 토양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회사를 이렇게 정리를 하고 새롭게 시작을 하게 된 여러 대표님들, 어떻게 보면은 한 사람의 인생을 다시 살리는 그런 과정이거든요.
대부분의 로펌들은 변호사가 모여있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한 변호사가 자기네 사건만 진행을 하고 다른 사건에 대해 신경 쓰지 않죠.
어떤 그 팀에만 소속된 변호사님이 하거나, 뭐 여러 펌들 중에 저희 변호사끼리는 별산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서로 이제 완전히 운영이 분리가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겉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많은 변호사님이 계시지만 사실상 법인 회생 파산을 하는 변호사님 한두 분 정도거나, 그것도 아니면 그냥 개인 법률사무소 혼자서 운영하시면서 직원들 몇 분 이제 같이 이런 식으로 정리하거나 이런 것들이 대부분인데, 저희 법무법인 스탠다드 같은 경우에는 저나 우리 이제 정경영 변호사님 그리고 여러 팀장 변호사님 총 직원분들까지 다 합치게 되면 한 서른 명 정도 되는데, 이 모든 구조가 일원화가 돼 있습니다. 드라마 같은 데서 보시면 뭐 대학병원 뭐 아니면 전문 병원에서 보면 의사분들께서도 막 이렇게 가끔씩 한번 전체 회의를 해가지고 사례를 공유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떤 진단, 뭐 저는 뭐 물론 <laughs> 의학 지식은 어 거의 일천하긴 하지만 뭐 그런 어떤 식으로 처-, 치료가 완치되는지 이런 것들을 쭉 이야기를 하는데, 매주 주간 회의라는 걸 해서 그런 케이스 스터디와 그리고 연구 그리고 소송 전략 방향 이런 것들을 계속 짜고 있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변호사들이 혼자서 고민하고 아니면은 뭐 사무장이나 실장들하고 뭐 고민하고 이렇게 내릴 수 있는 결론하고, 진짜 이 도산만 오랜 기간 계속 반복적으로 하는 변호사님들이 그 사건에 대해서 완전히 숙지가 되고 장악이 된 상태에서 이런 방향 어떤 식으로 풀어나가는 게 좋는지를 고민하고, 천지 차이죠, 사실상.
마지막으로 의뢰인 중심적인 환경이라고 봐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저희 의뢰인들만을 위한 단독적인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희 의뢰인이 조금 더 안정적이고 심적으로 부담을 덜 가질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제공해 드리고 있고요.
보통 뭐 여러 가지 아케이드 빌딩이라든지 일반적인 그냥 건물에 저희도 입주했던 적이 있는데, 거기 가면은 그 엘리베이터나 아니면 계단을 이용해서 막 마주치고 막 심지어 좀 서로 민망한 상황이 밝혀질 수 있고 이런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인 소송에 송사에 휘말린다는 것도 사실 좀 남들에게는 아직까지는 쉬쉬하고 좀 이렇게 말하기 쉽게 말하기 꺼려지는 부분인데, 회생파산은 더 하겠죠. 회생파산은 본인의 정말 어려운 거를 이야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현재로서는 굉장히 의뢰인 중심의 공간으로 프라이버시가 좀 보장이 되는 그런 쪽으로 사옥에 입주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각 지역적 법률 서비스 수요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그 회사가 있는 주변의 법원, 이 관할 법원이 되기 때문에 그 회사의 관계자와 대리인 간의 소통을 밀접하게 해야 되고 이런 걸 또 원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전국 회생법원을 확대하는 추세에 있습니다. 그래서 회생법원이라는 거는 회생파산을 전문으로 하는 법원이에요. 그래서 그 법원에 맞춰가지고 전국 각지에 내년, 뭐 후내년 계속해서 분사무소를 개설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로 인해서 저희 의뢰인들에게 조금 더 가깝게 다가갈 수 있고 그리고 좀 더 빠르게 저희 법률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여기에서 또 하나 가장 중요한 게, 일반적으로 분사무소를 개설한다고 하면 그냥 말 그대로 분사무소가 막 일종의 그냥 상담 장소처럼 있거나 그거를 뭐 광고 내지는 마케팅의 수단으로서 이제 활용하는 이제 그런 로펌들도 있는 반면에, 저희 스탠다드가 앞으로 개설할 분사무소는 완전히 체계적이고 유기적으로 연동되어 있는 그런 분사무소를 만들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건 처리는 그냥 분사무소에만 던져두고 분사무소가 알아서 처리하고 이런 구조가 아니고, 저희 본사 내지는 전체 주사무소 그리고 각 분사무소들끼리도 모두 다 연계가 돼서 똑같이 우리 지금 현재 스탠다드가 하고 있는 것처럼 여러 변호사들의 회의, 그리고 방안 개선, 그리고 그 어떤 분사무소에서는 해결이 안 된 부분을 다른 분사무소에서는 어떻게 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성공 경험 내지는 성공 사례 이런 것들에 대한 공유, 그렇게 해서 모든 전국에 있는 분사무소가 주사무소와 서비스의 차등이 없도록 완전한 균질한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계획 중에 있습니다.
지금도 정말 뭐 밤늦게 밤새워가면서, 뭐 저도 마찬가지입니다만 밤새워가면서 밤늦게까지 일을 하고 사례 케이스 스터디하고 연구하고 또 서로 간에 이제 정보 교류하고 이렇게 내부적으로 하고 있지만, 이런 것들을 계속 지속적으로 해나가야 되고, 그런 것들이 축적됐을 때야말로 정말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는 회사의 대표님들이나 아니면은 개인들 분들에게 진짜 정확한 조언을 할 수 있고, 다른 로펌이나 다른 변호사님들이 하기 어려운 그런 법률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